안녕하세요. 아이니크성형외과 양해원 원장입니다. 오늘은 지방 이식에 관한 내용 중에서 여러분들이 자주 질문하시고 궁금해하시는 부분들 몇 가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보완적 지방 이식술이라는 이 Complementary Fat Grafting이라는 책의 공동 역자로 참여한 바 있어서 지방 이식에 많은 관심을 가지고 또 지금도 많은 수술을 하고 있습니다. 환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또 질문을 많이 하시는 것은 지방 이식을 하면 얼마나 지속되는지입니다. 이것에 대해서 설명을 먼저 드리자면, 자, 예를 들어서 우리가 지방 이식을 해서 처음에 이만큼의 볼륨을 넣었다고 하겠습니다. 그러면 그 중에서 일부는 붓기이고요. 이것은 곧 물, 수분이기 때문에 애초에 지방이 아닌 것이죠. 그래서 붓기가 빠지면서 없어지는 것은 지방이 아닙니다. 그리고 실제 그러면 이 지방 중에서 일부는 흡수가 되고요. 일부는 생착이 됩니다. 이 흡수되는 것은 말 그대로 없어지는 지방이고, 우리가 기대하는 것은 이 생착되는 지방이죠. 생착되는 것은 우리 몸에 우리가 넣은 부위에 말 그대로 자리를 잡아서 살아남는 것입니다. 그래서 우리는 이 생착되는 지방을 기대하고 지방 이식을 하는 것인데, 문제는 이 생착률이 사람마다 다르다는 것이죠. 그래서 어떤 분들은 좀 생착이 많이 되기도 하고 어떤 분들은 적게 되기도 합니다. 어찌됐거나 이 생착된 지방은 계속해서 남아있기 때문에 반영구적으로 지속된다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저희가 한 번에 모든 결과를 이제 내려고 욕심을 부리기보다는 한번 지방 이식을 하고 남은 지방을 보관해 놨다가 한 달 후에 리터치를 해서 우리가 원하는 기대치에 도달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 자, 두 번째 질문은 어떻게 하면 자연스러운 결과를 얻을 수 있는지입니다. 왜냐하면 주변에서 지방 이식을 하고 나서 굉장히 부자연스러운 사람들을 많이 봤다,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, 이것은 지방 이식의 주입량과 관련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얼마나 많이 넣느냐가 이 결과와 직접적인 연관이 있는 것이죠. 이 말씀드렸다시피 이 생착률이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어떤 분들 같은 경우는 넣은 지방이 그대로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래서 처음에 지방 이식을 할 때 너무 많은 양을 넣어서 과교정을 하게 되면 잘못하면 생착이 너무 많이 돼서 결과가 부자연스러울 수 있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가장 적절한 정도는 처음에 우리가 기대하는 그 목표치의 120%에서 130%, 한 20, 30% 정도만 살짝 더 과교정되게 지방을 주입하고, 그 다음에 물기가 빠지고 흡수가 된 이후에 남아있는 양을 보고 2차 때, 그러니까 한 달 후에 2차 시술을 통해서 우리가 목표하는 기대치에 도달하는 것이 가장 안전하고 자연스러운 결과를 얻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필러가 더 좋은 부위, 지방 이식이 더 좋은 부위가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<clears throat> 이 이마 같은 부위는요, 채우기 위해서는 볼륨이 꽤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지방 이식이 더 낫다고 할 수 있습니다. 필러로 할 때는 그 양이 부족해서 일부만 채우게 되는데, 그러면 넣은 부위와 넣지 않은 부위의 경계선이 보인다든지 울퉁불퉁하기가 쉽기 때문에 이마 같은 부위는 지방 이식이 더 낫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. 그 이외에 눈 밑 애교라던가 입술 그리고 콧대 같은 부위는 필러가 더 낫다고 할 수 있습니다. 두 가지 면에서 나은데, 하나는 피부가 얇은 부위에는 좀 뭔가를 넣었을 때 울퉁불퉁하게 나타나는 경우가 간혹 있는데, 이럴 때는 지방은 녹일 수 없지만 필러는 녹여서 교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피부가 얇은 부위는 필러가 더 낫다고 할 수 있고요. 또 지방과 필러는 그 모양이 약간 다른데, 지방은 그 넓은 부위에 전체적으로 볼륨을 많이 주는 그런 효과가 있는 반면에, 필러는 내가 원하는 부위에 아주 살짝 가벼운 터치를 할 수 있는 그런 약간의 미묘한 차이가 있어서 애교, 그리고 애교 필러, 그리고 입술, 그리고 콧대 이런 데는 이제 필러가 더 낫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지방 이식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